안녕하세요. Rosaria Kim입니다. 오늘은 매니큐어를 활용하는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민화 수업을 갔는데요. 안에 이제 종이를 넣어서 다니는데요. 어, 꺼내려고 하니까 어느 게 잠그는 건지 여는 건지 몰라서 그 왔다 갔다 몇 번 반복하다가 열었습니다. 늘 그렇습니다. 이 검정색 그 플라스틱이라서 글자가 잘 보이지 않아서 늘 이제 그 잠금과 닫힘을 구분하기가 어려웠습니다. 오늘은 큰맘 먹고 이렇게 락, 락이라고 쓰여진 곳엔 초록색, 오픈이라고 쓰여진 곳엔 분홍색, adjust 조정하는 곳, 그 다음 또 닫히는 곳. 이제 표시를 해놔서 더 이상 이제 헷갈리는 일이 없이 편안하게 한 번만에 열고 닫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매니큐어 활용법이 참 많네요. 앞으로도 매니큐어를 활용해서 뭐 좋은 방법 있으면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